안녕하세요. 양평 전원닷컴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어, 양평군 양서면 모강리에 와 있는데요. 어, 양수 전철역에서 차로 약 십 분 거리에 들어오시면 어, 고급 전원주택 단지가 아담한 주택들과 어우러져 있는 단지 안에 있는 아담한 주택을 소개하고자 나왔습니다. 어, 먼저 본 주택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토지 먼저 도로지분 포함해서 약 백삼십 평 되고요. 건축 면적 이십팔 평이고요. 어, 이 층 구조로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고요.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또 이천십오 년에 준공난 주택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전원주택 마을에 또 앞에 전망도 좀 트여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어, 주택 단지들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고급 주택과, 어, 아담한 주택들이 어우러져 있는 전원마을에 있는, 어, 아담한 주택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예, 먼저 이렇게 들어가시면, 어, 좀 길이 협소한 듯 하나 그래도 집 앞에 이렇게 차 한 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어, 또 작은 땅이긴 하지만 아담한 조경수들을 조금 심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앞에서 보여지는 건 되게 좁은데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또 미니 데크와 그리고 아담한 정원과 여기 조금 지나시면 또 미니 아담한 텃밭이 나와, 어, 좀 있습니다. 지금 농사를 지시려고 준비를 하신 듯 하고요. 또 보시면 주변에 이렇게 주택들이 어우러져 있고요. 이렇게 보시는 주택 앞에서 보여지는 전경입니다. 예. 그래서 서울에서 접근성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 주택으로서, 어, 양서면의 마지막 이억대 주택이라, 어, 소개하고자 나왔고요. 어, 좀 땅이 넓지가 않아서 예, 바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주택 앞에 전실이 있고요. 전실에도 그래도 아담하게 신발장이 있고요. 현관을 들어서면 중문이 있네요. 슬라이드도 중문이 있습니다.
예, 들어오시면 그래도 이십팔 평이라 집이 작지, 작다는 느낌이 안 드네요. 거실이 되게 시원하게, 어, 배치가 돼 있고요. 예. 그리고 들어오시면 이제 좌측으로, 예, 주방이 있어요. 주방 공간도, 어, 굉장히 넓어요. 싱크대도 일자형으로, 어, 넓게 배치가 돼 있고요. 여기 지금 이분은, 어, 뭔가 뭘 많이 하시는데, 어, 항아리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공간이 넓어서 식탁을 하나 놓으실 수도 있는데, 예, 음, 식탁을 안 놓으셨네요. 이 주방 옆으로 이렇게 보시면 다용도 공간이에요. 다용도실에 뒷문으로 뒷마당으로 향하는 문이 있고요. 그리고 세탁기하고 김치냉장고 정도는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위쪽으로 또 붙박이장이 있어서 수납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시면 여기서 보여지는 거실 전망이에요. 예, 그 이 층 구조로 돼 있어서요. 예, 먼저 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층에 이렇게 들어오시면, 어, 여기도 큰 침대 하나 놓으시고 안쪽으로 파우더룸 개념으로, 어, 조그맣게 하나 또 있네요. 어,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뭐, 안방 화장실인데 여기도 제법 작지는 않습니다. 그 오래된 주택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어, 정리만 하신다 그러면 집은 굉장히 깔끔하고 되게 견고한 주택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시면, 어, 여기 또 계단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보시면 바로 방에서 나오시면 계단이 있는데요. 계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계단을 올라오시면 여기도 이 층에, 이 층에도 방 하나, 화장실 하나, 공간이 방이 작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기 한쪽으로 제가 지금 문을 좀 미리 열어놨는데요. 화장실도 제법 큼직하고요. 어, 나오시면 방도 규모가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이시는 대로 벽면 한쪽에다가 돌출되지는 않았는데 수납장을 또 설치를, 어, 매립하듯이 설치를 하셨고요. 그리고 여기도 향이, 어, 동남간으로 앉으셔서 지금 여기 문이 좀 안 열리는데요. 이 층 테라스도 제법 큽니다.
이 층 테라스도 활용을 하시기에 굉장히 크고요. 보여지시는 조망권도 굉장히, 물론 이제 앞에 집, 집이 좀 있긴 하지만, 어, 지금 푸르른 초록을 이루면, 어, 아름다운 산을 바라, 산, 그러니까 숲세권 느낌으로 산을 바라보시고, 어, 전망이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작지는 않고요. 이렇게 붙박이장도 있고 좀 어수선하긴 하지만 짐을 조금 정리하신다 그러면 굉장히 위아래층으로 규모가, 어, 괜찮을 듯 합니다. 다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예, 다시 일 층으로 내려왔는데요. 전체적인 분위기는 거실도 제법 크고 주방도 제법 널찍해서, 어, 어, 삼 인 가족 정도, 어, 거주하실 수 있고, 어, 집도 위아래로, 어, 작다는 느낌이 안 들어서요. 예, 집은 굉장히 좀 잘 지은 듯한 느낌이에요. 밖으로 한번 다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예, 현관을 나오시면 또 아기자기하게 미니 정원과 미니 조경수들이 있어서 봄에 꽃이 피면 꽃도 보실 수 있게 연산홍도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집 앞으로는 주차 한 대 되실 수 있는데 저 앞집이 좀 하신다 그러면은 두 대까지는 주차가 가능할 듯 합니다. 예. 이렇게 양서면에서 지금 이억대 주택이 없습니다. 마지막 이억대 주택인 것 같고요. 예, 지금 집도 오래되지 않고 견고하고 튼튼하게 잘 지어진 주택으로서, 어, 마지막 주택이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고요. 예, 이상 주택에 대해서 소개 마치겠습니다. 어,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좌측 상단에 매물번호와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원닷컴 공인중개사였습니다.